A N C on.
평온하다. 주위의 잡음이 거짓말같이 모두 사라졌다. 안 들린다. 들리지 않는다. 주위의 잡음이 거짓말같이.
식사 문 앞에 두고 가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맞다. 거짓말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요즘 가성비 이어폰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cordless 시장의 오리지널 가성비 하면 QCY라는 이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치킨이나 피자 한 판 정도 가격에 제품 만듦새도 나쁘지 않고 음질도 무난해서 많은 분들이 입문용으로 부담없이 막 쓰기 좋은 서브 이어폰으로 꾸준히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 브랜드 이미지는 저가형으로 굳어졌는데요. 만원짜리 한 장에서 최대 삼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던 QCY에서 무려 칠십 달러의 신제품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가격을 보고 요기요에서 피자를 보고 아, 이건 좀 선 넘은 거 아닌가 싶었는데 애플의 칠십만 원 넘는 헤드폰 에어팟 맥스를 보면 선 넘은 게 십만 원이 안 됩니다. 귀엽죠? 근데 선을 넘어볼 만한 게 QCY cordless 이어폰 최초로 active noise cancelling을 탑재했습니다. 에어팟 프로 이후로 노이즈 캔슬링 정말 핫하죠? 요즘 인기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 정도 호재면 가격을 올릴 만한 명분은 충분합니다. 가성비의 대명사 QCY에서 내놓은 최초의 에이엔씨 이어폰은 어떨까요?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 페이지가 떴을 때 후다닥 구매했는데요. 판매 가격이 칠십오 달러였나 그렇고 할인해서 오십사 점 육구 달러에 구매했습니다. 싸게 사신 분들은 삼, 사만 원대에도 구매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먼저 cradle 케이스 외형을 살펴보면 상당히 괜찮은데 킹리적 가심이 몇 가지 보입니다. 이전 시리즈들에 비해 전체적으로 플랫한 느낌인데 정갈하죠? 네이비를 베이스로 하고 포인트 색상으로 브론즈 골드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좀 살펴보면 후면 힌지부가 애플의 에어팟 시리즈와 거의 동일한데요. 비교해보면 진짜 비슷하죠? 심지어 완성도와 마감은 QCY 쪽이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유에스비 포트 배치는 자브라가 생각나는데 뭐 이쯤에 Type-C 포트가 달린 제품이 한둘이 아니니까 이건 솔직히 억지 같고요. 전체적인 디자인과 포인트 컬러는 소니의 더블유에프 천 엑스 마크 쓰리 제품을 벤치마킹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미지가 많이 떠오르는데 이렇게 대봐도 알값이 거의 비슷하고 옆에 두면 이질감이 없어요. 세트 상품 같죠? 뚜껑을 열어봐도 피드백 마이크 쪽의 금장 포인트도 비슷하고 뭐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어쨌든 디자인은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 Cradle 케이스는 무선 충전과 Type-C 유선 충전을 지원하는데 전면의 배터리 인디케이터는 충전 중이거나 뚜껑을 열면 하얀색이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파란색인데 무선 충전기를 좀 가리는지 오 와트 일반 무선 충전 환경에서만 무선 충전이 되고 칠 점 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기나 보조 배터리에서는 충전이 안 됐습니다. 신호가 안 잡히더라고요.
뚜껑을 여닫는 느낌은 에어팟 시리즈와 거의 동일한 느낌이고 확실히 가격을 올려서 그런지 빌드 퀄리티, 즉 마감이 정말 좋습니다. 나중에 QCY가 이십만 원짜리 만들면 어떨까요? 기대도 되지만 유니클로나 스파오 같은 스파 브랜드에 이삼십만 원을 태우는 그런 느낌이 들겠죠? Earbud 크기는 갤럭시 버즈를 중간 사이즈라고 봤을 때 살짝 큰 편에 속하는데 뱅앤올룹슨 이에잇, 에이케이지 엔사백 정도의 사이즈와 비슷하지만 노즐이 길지 않고 유닛에 굴곡이 있어서 귀에 실제로 착용했을 때는 이갑개 안쪽으로 자리 잡는 형태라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귀 모형에 착용하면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사람의 귀 모양은 천차만별이니까 참고만 하세요. 착용 모습은 왼쪽, 오른쪽, 정면입니다. 제 귀에는 적당히 잘 맞는 느낌이고 여기를 주관절은이라고 하는데 착용했을 때 외부 수음을 담당하는 피드백 마이크가 뻥 뚫리는 구조를 가졌습니다. 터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에이엔씨 모델이라 그런지 외부에 피드백 마이크가 있고 황금색 포인트를 넣었는데 아무리 봐도 소니 마크 시리즈 같아요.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브랜드 가치가 높게 형성되지 않아서 그렇지 심플하게 잘 뽑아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안쪽에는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나일론 그물망 댐퍼를 사용했고 충전 단자 사이에 근접 센서를 장착했습니다. 근접 센서가 있어서 착용을 감지해주기 때문에 음악을 듣다가 이어폰을 빼면 음악이 멈추고 다시 착용하면 음악이 재생됩니다. 최근 QCY 제품들이 칩셋을 바꾸면서 어플을 지원하죠. 에이치티 공일 역시 어플을 지원하는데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편견일진 몰라 좀 찜찜해요. 그래서 저는 위챗 하나 깔고 위챗으로 로그인했습니다. 더 찝찝한가? 아무튼 어플을 실행하면 에이치티 공일이 없는데 안드로이드의 경우에는 특이하게 리스트에 없어도 팝업이 뜨기 때문에 연결이 가능했습니다. 연결 방법으로 아이폰, 안드로이드 둘 다 언어를 중국어로 잠깐 바꿔주면 에이치티 공일을 리스트에서 볼 수 있고 등록한 다음에 다시 스마트폰 언어를 한국어로 변경하면 됩니다. 연결하면 케이스와 유닛의 배터리 잔량도 보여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터치에 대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 목록은 아무것도 없는 미지정부터 재생 정지, volume up, volume down, 이전 곡, 다음 곡, 구글 어시스턴트나 시리 같은 음성 명령, 게이밍 모드, active noise cancelling을 할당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길게 누르는 건 변경이 안 되는데 왼쪽을 길게 누르면 노이즈 캔슬링, outdoor, noise canceling off 이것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오른쪽을 길게 누르면 뜬금없이 다음 곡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이전 곡은 따로 설정해주거나 이 길게 누르는 걸 뺄 수 없기 때문에 짝을 맞출 수 없습니다. 아, 찜찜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아이오에스만 해당하는데 아래에 에이엔씨 관련 메뉴들이 따로 있습니다.
에이엔씨, 아웃도어, 에이엔씨 끔에 해당하는 노멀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하고, 여기서 오락실에서 숨겨진 캐릭 고르는 것처럼 비밀이 있는데 아이폰에서 중국어로 변경하고 어플을 다시 켜면 pass-through라는 항목이 하나 더 생기는데 바로 주변 소리 듣기 모드입니다. 근데 메인 언어를 중국어로 사용하실 게 아니라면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체험만 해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중국어로 설정했을 때만 볼 수 있는 주변 소리 듣기는 화이트 노이즈가 꽤 심한데 화이트 노이즈를 제외하면 주변 소리가 왜곡 없이 잘 들리지만 거의 절반만 들립니다. 얘네도 아 이게 되긴 하는데 이렇게 넣는 거 맞나? 어, 일단은 중국에서 테스트해보고 한국에는 숨겨야겠다 싶어서 숨긴 것 같은데 잘했어요. 이 정도면 기능이 없다고 하는 게 가성비가 오히려 더 좋아 보여요. 그리고 오늘 리뷰의 사실상 핵심 에이엔씨 Active Noise Cancelling은 생각보다 좋습니다. 꽤 좋아요. 근데 가성비만큼 좋아요. 에어팟 프로나 소니 천엑스 마크 쓰리 정도의 우와 소리가 나올 정도의 노캔은 아니고 어? 이 정도 리액션이 가능한 정도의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데 컴퓨터의 팬 소리, 냉장고 소리, 그리고 공기 중에 원인 모를 잡다한 웅성거림을 canceling 해줍니다. 고속으로 도는 팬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만 커버해주는 느낌이었고 에어팟 프로를 백 퍼센트로 봤을 때 육십 퍼센트 정도 커버해주는 느낌이었는데 일상생활 속 음악 듣기가 목적이라면 이 정도면 괜찮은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비교를 위해 간만에 에어팟 프로의 노캔을 켜봤는데 성능은 진짜 대단하지만 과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물론 둘 중에 하나만 택하라면 에어팟 프로의 노캔을 택할 거예요. 근데 얘는 가격이 용서를 해주죠. 에이엔씨는 나쁘지 않은데 음악 틀면 못 치는 수준의 작은 화이트 노이즈가 발생하고 외부에서 사용 시 바람 소리를 기가 막히게 들려줍니다. 막아주는 게 아니라 일부러 캐치해서 더 들려주는 느낌도 들어요. 그때는 에이엔씨 말고 아웃도어 모드를 켜면 노이즈 캔슬링 효과가 조금 감쇄되지만 바람소리가 상당히 줄어드는데 밖에서 이동 중에 사용한다면 적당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실내에서는 에이엔씨를 켜고 밖에서는 아웃도어 모드를 활용해야 하는데 결론적으로 노이즈 cancelling은 적당한 수준이고 소음 감쇄 효과가 체감될 정도라서 나쁘지 않은데 바람소리 때문에 실내, 실외에서 구분을 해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근데 펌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패치를 통해 개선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드라마틱한 노캔은 아니지만 십만 원 이하 제품들의 노캔도 그다지 드라마틱하지 않은 걸 고려하면 오만 원대의 노캔 치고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악 감상은 에이에이씨와 에스비씨 코덱을 지원하고 음악을 들어보면 가상 서라운드를 켜놓은 것처럼 스테이지감이 느껴지는데 머리를 중심으로 범위를 그리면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중저음이 강조되어 있고 고음역대 여성 보컬에는 살짝 보호막이 쳐져 있는 느낌이라 청량하고 시원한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 팝이나 이디엠, electronic 장르의 전자악기, 베이스, 드럼의 둥둥거리는 소리는 잘 살려주는 편이고 링크 띄워드릴 텐데 Daydream이라는 음악을 들어보시면 에이치티 공일에 굉장히 적합한 음악이라고 생각하고, 빌리 아일리시의 Therefore I Am을 들어보시면 저음이 잔뜩 깔려있는 비슷한 음악이지만 극저역이 중저역과 중첩되는 느낌이라 저음 분리도는 그다지 명쾌하지 않았습니다. 칠 밀리미터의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탑재되었고 저음이 강조되어 있지만 다양한 음악을 계속 듣다 보면 플랫한 음색을 목표로 두고 세팅한 건지 다른 저음향 이어폰들처럼 젖어있는 사운드는 아니었습니다. 플랫한 사운드에서 중저역이 강조되어 있는 느낌을 받았는데 테일러 스위프트의 Willow라는 곡을 들어보면 보컬이 있지만 기타 멜로디가 유난히 더 잘 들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좋게 말하면 살짝 너프당한 올라운더형의 답답하지 않은 스테이지감과 타격감을 제공하고, 대충 말하면 저음이 잘 들리지만 저음 분리도는 그다지 좋지 않고 스테이지를 가득 채우는 극저역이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여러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 토끼를 조각내서 잡는 바람에 나쁘지는 않은데 한 오 퍼센트 부족한 아쉬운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저음 혹은 고음 중 하나를 무지 좋아하는 게 아니라면 노캔도 있으니까 괜찮은 편입니다. 일단 노캔이 있잖아요. 그걸로 충분히 위안을 삼을 수 있습니다. 명시된 스펙의 사용시간은 노캔을 켜면 약 네 시간 삼십 분, 끄면 약 여섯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Cradle 케이스 용량이 육백 밀리암페어아워이고 대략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도 지원하는데 간단히 게임 모드 켜고 끈 상태의 게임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소리는 따로 이어폰으로 송출하고 기모형 마이크에 장착한 다음 따로 녹음했습니다. 어떠신가요? 미세하지만 부스터를 쓸 때 소리를 들어보면 유의미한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그 외에 유튜브나 동영상 감상 시에는 아이폰, 안드로이드 둘 다 거슬릴 정도의 delay는 없었습니다. 그럼 이제 통화 품질을 살펴볼 차례인데 조용한 사무실 환경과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에서 각각 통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 환경에서 QCY의 첫 번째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에이치티 공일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조용한 사무실 환경은 정말 조용한 환경이기 때문에 통화 품질 테스트에서 제일 최상의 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네, 지금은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에서 큐씨와이의 첫 번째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에이치티 공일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은 지속 노이즈가 아니고 옆 사람과 간신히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시끄러운 소음 환경이기 때문에 통화 품질 테스트로는 최악의 환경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네, 지금은 바람 부는 환경이고요. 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 환경에서 큐씨와이의 첫 번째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에이치티 공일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조용한 사무실 환경은 정말 조용한 환경이기 때문에 통화 품질 테스트에서 제일 최상의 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바람 부는 환경이고요. 네, 지금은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에서 큐씨와이의 첫 번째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에이치티 공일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은 지속 노이즈가 아니고 옆 사람과 간신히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시끄러운 소음 환경이기 때문에 통화 품질 테스트로는 최악의 환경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네, 통화 품질 어떻게 들으셨나요? 통화 품질은 사람마다 만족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함께 알아본 큐씨와이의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QCY HT01 어떠셨나요? 아무리 노캔을 넣었다지만 가격이 선 넘은 듯이 많이 올라서 구매할까 말까 많이 망설여지는 게 현실입니다. 망설이는 이유는 우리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큐씨와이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 이미지가 성능보다는 가성비가 먼저 떠오르기 때문에 그만큼의 값어치를 고민하는 거죠. 예를 들어 동네 편의점에서 파는 김밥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만 원이래요. 후기는 아직 없어요. 망설여지죠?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디자인도 잘 나왔고 노캔도 체감되는 수준이라 사, 오만 원 정도에 구매한다면 가격은 올라갔지만 가성비는 그대로 유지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대충 십에서 십오만 원대의 노캔들과 비슷하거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적당한 성능의 노이즈 cancelling을 맛보고 싶은데 높은 금액을 지불하기 싫다면 구매해볼 만한 제품이고, 확실한 성능을 원한다면 한 번에 비싼 거 사세요. 그 외 디자인은 합격, 사용성은 어플도 지원하고 추후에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한 성능 향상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다른 리뷰들도 많이 찾아보시고요. 유튜브 영상은 누구도 책임지지 않으니 항상 본인의 소신과 믿음에 따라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번거로운 임지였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